네, 안녕하세요. PDFMAN입니다. 아, 오늘은 그 제 블로그 독자분께서 어떤 요청을 메일로 주셔가지고 그것과 관련된 한번 영상을 촬영을 해봤습니다. 그 제 블로그인데요. 여기 보면 유튜브 영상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어, 보통의 그 어떤 게시판이나 어떤 포스트, 어떤 그런 블로그나 그런 그 유튜브 게시물과는 좀 다르게 이렇게 일 분짜리 하이라이트 영상, 여기 지금 엠피포입니다. 일 분짜리 하이라이트 영상이 먼저 나오고 화살표가 깜빡거리고 있죠. 클릭을 하면 이제 삼십 분짜리 본편 그 유튜브 영상이 또 embed가 된 그 형태로 좀 들어가 있습니다. 밑에도 마찬가지고요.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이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embed 된 게 아니라 일 분짜리 하이라이트 영상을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유튜브 영상을 보는, 그리고 일 분 영상이 뭐 이렇게 화살표뿐만 아니라 이 재생이 끝이 나면 자동으로 이렇게 딱 넘어가게끔 slide 방식으로 아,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거를 본인도 좀 하고 싶다, 어떻게 하느냐, 아, 그렇게 요청을 주셔가지고 <clears throat> 어, 근데 요, 요 정도는 좀 간단하기 때문에 제가 그냥 아예 소스 코드를 음, 저장을 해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끔 zip 파일로 압축을 해가지고 어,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간단한 강좌와 설명 그 블로그 포스팅, 포스팅도 함께 제작을 해서 그 요 유튜브의 description 부분, 그러니까 설명 부분에 그 블로그 포스팅 주소랑 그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zip 파일, 그 경로를 유알엘을 <clears throat> 어, 올려드리겠습니다. 참고하셔서 그 zip 파일을 다운로드 받고 어, 한 세 군데만 수정을 하시면 여러분들도 지금 제가 작업한 것과 똑같이 이렇게 일 분짜리 하이라이트 영상, 그 다음에 본편 유튜브 영상, 그렇게 음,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한번 간단히 작동 한, 어, 보여드릴게요. 지금 엠피포 파일이고요. 한 삼십 분짜리의 일 분 그 하이라이트 영상입니다. 예, 보시면 짧게 짧게 보시게 되겠고,
구멍이 날랑말랑.
요 영상이 끝이 나면 오십삼 초 부분이죠.
자, 나왔습니다.
<clears throat>
Specialized Experience Center입니다.
음, 이렇게 자동으로 본편 유튜브 영상으로 넘어갑니다.
그러니까 이렇게 화살표를 클릭하셔도 되고, 어, 아니면 영상이 끝이 났을 때 자동으로 이렇게 넘어가서 본편 유튜브 영상을 보십시오. 이렇게 지금 흐름도가 만들어져 있거든요. 예. 그래서 세 군데가 요 엠피포 하이라이트 영상, 여러분들의 그 영상 엠피포 파일의 파일명하고 그 다음에 포스트 이미지가 있겠죠. 그 다음에 본편 유튜브의 그 링크 주소가 있겠죠. 그 세 군데만 수정을 하시면 아, 여러분들도 똑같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아마 웹호스팅 서비스 이거를 서버에 올려놓고 그 다음에 iframe으로 끌어와야 되기 때문에 아마 웹호스팅 서비스 그 정도는 아마 이용을 따로 하셔야 될 겁니다. 음, 뭐 어떤 거는 무료도 있고 뭐 한 삼천 원, 오천 원, 보통 한 만 원짜리 때, 만 원대 서비스면 아, 아마 이용하시는데 문제는 없으실 거예요. 아니면 회사의 어떤 뭐 담당자시면 자기 그 회사 서버가 있을 테니까 그쪽에다 올려놓고 iframe으로 이렇게 끌어다가 사용을 하시면 될 겁니다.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어떻게 사용하는지 간단하게 따로, 어, 영상을 만들어서, 어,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, 어, 요거는, 어, 인디자인 씨씨를 이용을 해서 제가 직접, 어, 제작을 한 소스고요. 자, 지금 이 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페이지, 일 페이지는 이렇게 엠피포가 앉혀져 있고요. 포스트 이미지가 이렇게 따로, 어, 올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페이지는 박스인데요. 웹박스라 해가지고 그 유튜브 embed 코드 주소를 담은 그거를 여기다가, 아, 끌어와라 하는 그런 부분이, 아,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일 페이지와 이 페이지가 각각의 화살표를 통해서 이제 요 화살표를 통해서 다음 페이지, 이전 페이지, 그게 이제 slide 방식으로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요, 어, 동영상 파일이 재생이 끝이 나면 자동으로 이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. 아무튼 이렇게 만든 다음에, 에, 또 인파이브라고 하는 별도의 에스엠엘 파이브 솔루션이 있습니다. 이걸 통해서 그 하드디스크로 엑스엠엘로 뽑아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, 어, zip 파일 압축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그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끔 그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요거를 엑스엠엘 파일로 뽑아내면, 자, 요렇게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받은 zip 파일에 그 압축을 푸시면 요렇게 폴더가 하나 나옵니다. 요거는 지금 아마 에스피 요렇게 나올 겁니다.
<clears throat> 이 폴더를 이제 그 웹서버에 어, 에프티피, 뭐 웹호스팅 서비스라든지 아무튼 에프티피로 쭉 통째로 올리시면 되겠죠. 자, 구조는 간단한데요. <clears throat> 일반 그 작은 웹사이트와 똑같습니다. 폴더에 들어가시면 먼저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이 있고요. 그것과 관련된 asset 폴더가 있습니다. 이 안에 뭐 쭉쭉쭉 있는데 스크립트도 있고 또 미디어 폴더에 동영상, 그리고 이미지 폴더에 각종 이미지, 예, 이렇게 들어가 있고 뭐 씨에스에스 파일 이렇게 있습니다. 먼저 이제 고쳐야 될 게 아까 세 가지라고 그랬죠. 먼저 첫 번째, <clears throat> 요 동영상 엠피포 파일, 여러분들이 어떤 그 유튜브 영상을 한 시간짜리든 뭐 삼십 분이든 두 시간이든 제작을 했고, 그 다음에 일 분짜리 정도, 일 분은 뭐 꼭 일 분 이어야 하는 건 아니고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인스타도 같이 올리기 때문에 인스타 동영상 길이를 기준으로 했습니다. 뭐, 뭐 이 분이 필요하면 이 분, 뭐 삼 분, 뭐 알아서 하시고요. 아무튼 본편 영상의 하이라이트 영상을 먼저 만드시고 그걸 엠피포로 뽑았겠죠. 그리고 그 엠피포 영상에 포스트 이미지가 있겠죠. <clears throat> 그 포스트 이미지하고 엠피포 파일의 그 파일명, 그거를 제 거가 아닌 여러분의 걸로 바꿔야 되겠죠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 부분은 어디서 수정을 하느냐. 자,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을 이렇게 메모장으로 엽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면 중간쯤에 이렇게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비디오 태그가 있습니다. 에, 이 부분에서 여기 보면 sp underbar high 이렇게 돼 있죠. 여기 지금 파일명입니다. 엠피포의 파일명, 요거를 여러분의 그 하이라이트 엠피포 영상의 파일명으로 수정을 하시고요. 밑에도 이렇게 두 군데가 있습니다. 수정하시고요. 그 다음에 썸네일 그 포스트 이미지 있죠. 그거는 이 부분에 있습니다. 포스트는 어쩌고저쩌고 여기서 post 점 제이피지 돼 있는데 요거의 파일명을 바꾸십니다. 밑에도 보면 여기 있습니다. 어, 두 군데 요 파일명을 바꾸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 다음에 자, asset 폴더에 가셔서 저장을 하시고요. 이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은 <clears throat> 미디어 폴더에다가 이 여러분의 파일, 하이라이트 영상 파일 있죠? 그 엠피포 파일을 넣습니다. 바꿔치기, 요거는 삭제하시고요. 그 다음 images 폴더에 가셔서 이게 지금 post 점 제이피지입니다. 요거는 일구이공, 일공팔공 그 유튜브에 있는 그 썸네일 이미지랑 똑같은 건데요. 아, 요걸로 바꿔치기 합니다. 네. 그러면 엠피포랑 포스트 이미지는 해결됐죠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자, 유튜브 주소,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유튜브를 그 영상을 만드신 다음에 업로드하고 나면 이런 주소가 나오지 않습니까? 동영상 유알엘, 아, 그거를 복사를 합니다. 그런 다음에 어, 이렇게 붙여넣기 하시면은 이렇게 이런 주소가 나오죠. 이 부분입니다. 유튜브 주소마다 맨 끝에 있는 요 컨텐츠 아이디, 요 주소, 요 부분을 이제 복사를 하십니다. 복사. <clears throat> 그런 다음에 자, 에셋 폴더 밑에 요 아이템 이팔이 폴더 그쪽에 가시면 이렇게 인파이브 iframe 유튜브 점 에이치티엠엘이 있는데요. 요거를 역시 메모장으로 엽니다. 자, 여기 보면 에스알씨는 어쩌고 이 주소 부분 있죠. 거기서 맨 마지막에 있는 이 부분, 예, 요게 지금 유튜브 주소 컨텐츠 아이디거든요. 요걸로 바꿔치기 합니다. 이렇게 이 부분만 바꿔치기 하시면 되겠죠. 그럼 여러분의 유튜브 주소가 나옵니다. 그리고 주의하실 것은 칠백에 지금 삼구사, 칠백에 삼백구십사인데요. 어, 보통 네이버 블로그도 그렇고 제 티스토리도 그렇고 보통 칠백 사이즈가 딱 보기도 적당하고 대부분 아, 많이들 사용을 하시죠. 그래서 칠백에 삼백구십사, 아, 그 사이즈에 맞췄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아무튼 요 유튜브 주소 요것만 바꿔치기, 여러분의 그 유튜브 영상 주소로 바꿔치기 하시고 역시 저장을 합니다. 이렇게 저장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제 끝났습니다. 예. 어, 이미지 폴더에서 포스터 바꿔치기 해놨고, 그 다음에 미디어 폴더에 여러분의 하이라이트 영상 엠피포로 바꿔치기 해놨고, <clears throat> 인덱스 점 에이치티엠엘에서 요 비디오 태그죠. 여기서 엠피포 영상의 파일명과 두 군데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포스트 이미지, 뭐 파일명이 똑같으면 상관없고요. 다른 걸로 되어 있으면 그 여러분의 그 이미지 파일명으로 바꿔치기 하시면 됩니다. 밑에도 이렇게 있습니다. 두 군데. 그리고 나서 수정을 하시고요. 예. 그럼 엠피포에 대한 첫 페이지는 수정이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아이템 이팔이 폴더에서 에이치티엠엘 이 부분에서 유튜브 주소 맨 마지막에 요거 여러분의 유튜브 주소로 바꿔치기 하시고 저장을 하시면 끝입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아까 영상, 그 앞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요 에스비 폴더, 요것도 뭐 파일명 다르게 하셔가지고, 그러니까 폴더명이죠. 다르게 하셔가지고 뭐 마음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. 이거를 통째로, 어, 웹호스팅 서비스나 웹서버 쪽으로 에프티피 서비스 이용하셔가지고 이렇게 올려줍니다. 아, 웹서버로. 그러면 <clears throat> 그 이 에스피 폴더의 경로, 인터넷상의 경로가 나오겠죠. 에이치티티피로 접근할 수 있는, 예, 그 경로를 최종적으로, 자, 요겁니다. 요게 지금 마지막 그 삽입할 태그인데요. <clears throat> 요게 지금 경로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카페 이십사 회사의 그 호스팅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데요. 그러면 쭉쭉쭉, 어, 주소가 있을 거고, 마지막에 에스피 경로가 좀 있죠. 요거를 여러분의 어떤 웹 그 호스팅 서비스 또는 서버의 그 경로 주소로 바꾸셔야 되겠죠. 뭐 그 웹 호스팅 서비스를 이용할 정도면 어떤 말인지 좀 이해는 되실 겁니다. <clears throat> 그런 다음에 최종적으로 게시판이나, 그러니까 에이치티엠엘이 지원되고 iframe이 지원되는 그런 게시판이나 티스토리는 iframe 지원됩니다. <clears throat> 뭐 어떤 그 회사 웹 에디터가 있다면 거기다가 이제 요 소스를, iframe 소스를 복사를 하셔서 이제 삽입을 하시면 되겠죠. 그리고 저장을 하시면, 어, 제 블로그랑 똑같이 이렇게, 에, 똑같이 나옵니다. 똑같이 나오, 나오실 거예요. 그래서 이용을 하시고 확인을 이렇게 하시고 제대로 이렇게 영상이 끝이 나면
Specialized Experience 센터입니다.
이렇게 자동으로 돌아가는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뭐 이해는 다 되시죠? 어려운 건 없을 거라 봅니다. 사이즈는, 어, 칠백에 삼백구십사, 높이 삼백구십사, 가로 칠백, 그 기준으로 제작을 했고요. 어, 아무튼 이렇게 유튜브를 좀 뭐랄까 간단하게, 음, 남들과 그냥 단순하게 올리기보다 좀 하이라이트 영상과 같이 이렇게 올리셔서 좀 남들과 다르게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 소스가 좀 유용하게 쓰여서 쓰이기를, 어, 바랍니다. 네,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. 네.